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이 뭐냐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만, 가정이란 주제는 생각하면 결코 가볍게 생각할 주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이 행복하고 편안해야 우리가 세상을 살만하기 때문에 가정이 더 사랑하고 아름다워야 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부모님을 생각하면 그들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습니까? 그런데 그런 노인들은 사실 구시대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전철을 타면서 어르신들을 이렇게 보면 노인들이 참 전철에 많이 타시는데 외모는 많이 늙으셨고 또 그분들이 옛날 시대의 가치관으로 살다 보니까 젊은 세대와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을 전철에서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부모님이거니 생각하면서 그들을 포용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또 요즘 자녀들은 얼마나 자기 생각이 분명한지 모릅니다. 어른들의 말을 잘 귀담아 듣질 않아요. 그러나 어른들은 자기 경험을 꼭 말해준다고 생각하고, 어른들은 역사의 격동기에 경험한 것이 너무나도 많은데 다 말해주려고 하는데 자녀들은 잔소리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말을 좀 하면 그것은 아버지 시대나 그런 거예요. 저희 시대는 달라요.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부모 자식 간의 세대 갈등이 있습니다. 오늘날 가족은 그렇게 변화된 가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포용력을 가지고 부모님과 또 자녀들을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헨리 데이빗 소로우라고 하는 문학가가 소로우의 일기라고 하는 책을 펴냈는데요. 그 책에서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과나무와 떡갈나무가 같은 속도로 성숙해야 한다는 법은 없다. 민들레는 민들레답게, 제비꽃은 제비꽃답게 피면 되는 법이다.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듣는 음악에 맞추어 걸어가도록 내버려 두라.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은 누구나 특별하고 고유합니다. 그러니까 그만의 특별한 꽃을 피게 인정해야 하고 그만의 꽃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 사람만의 음악을 들으면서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내가 생각한 대로 생각해주고, 내가 생각한 대로 판단해주고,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여주고 그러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반드시 옳은 것도 아니에요.
너는 민들레, 나는 제비꽃, 그렇게 인정하고 포용하며 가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는 사랑과 평화가 언제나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포도나무가 나오는데요. 어렸을 때 주일학교 다닐 때 교회당에는 포도송이 그림을 이렇게 주일학교 반별로 학생 한 사람 한 사람별로 이렇게 붙여놓고는 출석을 할 때나 그 다음에 헌금을 할 때나 전도를 할 때나 그 스티커를 줘서 그 포도나무 그림에다 스티커로 포도알을 이렇게 아래에다 이렇게 붙이는 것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교회는 참 포도를 좋아하는데 포도나무가 그 중동 지역에서 최초로 재배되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이 포도는 달콤할 뿐만 아니라 포도주의 원료가 되기 때문에 기쁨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잔치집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을 나타내셔서 모두가 즐거운 잔치를 벌였잖아요. 포도는 이 잔치를, 기쁨을 상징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포도나무는 풍성함을 상징합니다. 포도나무는요, 우리가 보면은 이것이 덩쿨 식물이에요. 그래가지고 번식력이 아주 좋아서 쭉쭉 뻗어갑니다. 그래서 풍성함을 상징합니다. 시편 128편 3절에 보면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와 같고 라고 말씀하는데요. 이 본문을 이렇게 읽으면 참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행복한 모습이에요. 열매를 많이 맺는 포도나무와 같다는 것은 자녀를 많이 낳아서 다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풍성한 모습이죠. 그러기에 가정을 이 포도나무에 비유해서 포도나무 같은 가정이라고 한다면 아주 다복한 가정을 의미합니다. 기쁨이 있는 가정, 풍성함이 있는 가정, 아름다운 가정이죠. 우리는 그런 포도나무 같은 가정이라고 한다면 좋겠습니다. 시편 89편에 보면 다윗이 기도하는데요. 자기를 포도나무라고 비유하면서 자기들, 우리 인간들, 이 포도나무들을 잘 보살펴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봉독하면 이렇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에게 돌아오십시오. 하늘에서 내려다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보살펴 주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이 줄기와 주님께서 몸소 굳세게 세우신 햇가지를 보살펴 주십시오. 그럽니다. 포도나무처럼 아름답게 살아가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보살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이런 포도나무 중에서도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합니다. 참 포도나무예요. 진짜 포도나무예요.
예수님께서 진정한 포도나무의 삶을 살았다는 말씀으로 생각됩니다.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갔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포도나무가 되고 포도처럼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름다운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가정이 포도나무라고 한다면 농부로서 우리는 포도나무에서 크고 좋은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포도나무에서 중요한 것은 이 가지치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포도나무는 워낙 이 번식이 빠르기 때문에 아주 왕성해요. 그래서 그만큼 철저하게 가지치기를 해줘야 돼. 그래서 영양분이 쓸데없는 가지로 가게 해서는 안 되고 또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에게 영향이 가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잘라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치기를 잘 해야 되는 것이고 농부는 봄에 포도나무에서 아직 싹도 나지 않는데 가지치기부터 쫙 시골에서 보면 그렇게 합니다. 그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주인이 다 그 가지치기를 하면서 잘라내는 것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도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잘라버리신다. 그러니 우리가 가지치기를 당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가지치기를 당하지 않도록 신실하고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열매 없는 가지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열매를 맺어야 하느냐? 여기서 열매는 우리가 돈을 많이 번다든지 세상에서 다른 사람을 이기고 출세한다든지 하는 세상적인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아주 유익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인간적으로 훌륭한, 인격적으로 훌륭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 참 포도나무 열매의 모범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게 해서 세상에서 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되고 유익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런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열매를 맺어야 하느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예수님이란 나무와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인생은 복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과 늘 연결되어서 예수님과 대화하며 살아간다면 얼마나 복된 인생이에요. 모든 가지의 목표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인데 예수님과 연결된 인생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결되지 않고 내 스스로 혼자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자기 혼자서 살면서 신앙도 없이 자기 혼자 생각으로 아주 바른 인생을 살고 존경할 만한 그런 존재로 살고 이웃과도 뭔가를 잘 나누고 아주 정의롭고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 거예요. 혼자 힘으로 혼자 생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고 스스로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리를 향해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 우리가 선한 열매를 맺고 가정에서도 가정의 선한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해서 존재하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 날마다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서 가지가 수액과 영양을 쫙 공급받아서 사는 삶, 그런 삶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삶은 풍성한 생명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의 중요한 근거는 바로 포도나무와 가지들처럼 날마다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과 늘 교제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실까 생각하고 행동하고, 예수님이라면 이렇게 하셨을 거야, 예수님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마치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가지처럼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이 삼아 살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고 말씀에 따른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짧게 하루를 위해 기도하고 살아도 그 하루 동안에 악한 일은 안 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읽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내 인생의 등불처럼 아름답게 걸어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제 친구 중에 포도나무를 재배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는 소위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서 취직해서 살다가 어느 날 고향으로 귀농했습니다. 그 친구에게 어떻게 지내냐고 하니까 포도나무를 재배하며 포도를 출하하면서 이렇게 포도를 가지고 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는 시골 출신이지만 시골로 다시 내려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머니가 시골에 계시고 그래서 어머니도 돌볼 겸 내려갔다고 하는데 내려가자마자 밭을 쫙 정리하고는 포도나무를 심었다고 그래요. 저도 시골 출신이지만 시골 출신이라고 그래서 누구나 거기서 자랐다고 해서 농사를 지을 줄 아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님이 하는 것을 쳐다만 봤기 때문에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그 친구는 열심히 책을 보면서 혼자 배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의 아내도 같이 귀농을 했는데 그의 아내는 도시 출신이었고 그러니까 포도 농사에 대해서 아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포도 농사 짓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면서 몇 년을 농사를 지었는데 어느 날 어떤 장례식에 갔다가 이제 제가 그 부부를 만나서 그 부부에게 물어봤어요. 포도 농사는 잘 짓느냐? 어떻게 하면 포도 농사를 잘 짓느냐? 그랬더니 그 부인이 말하기를 좋은 포도를 얻기 위해서 농부는 포도나무를 100번은 돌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더라. 1년 포도나무는 포도는 또 일찍 수확을 해요. 그 포도 농사를 제대로 짓기 위해서 농부는 포도나무를 100번은 돌아야 한다는 말인데요. 그래야 좋은 열매를 얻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이 우리가 가지로서 포도의 열매를 잘 맺어야 되는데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그렇게 늘 붙어 있어야 하고 그 은혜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말처럼 들리더라고요. 농부가 100번을 포도밭을 돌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늘 붙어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열매를 잘 짓기 위해서 제대로 관계하며 붙어 있어야 우리의 삶에 열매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는 사람은 그 나무에 제대로 붙어 있기 위해서 늘 자신이 예수님의 말씀과 잘 연결되어 있는지 자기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되고, 내가 예수님의 은혜에 잘 머물러 있으면서 살고 있는가? 그것을 잘 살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7절에 보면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참 포도나무 가족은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의 돌보심을 믿는 가정입니다. 참 포도나무 가족은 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연결되어 있는 가정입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내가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살다 보면 가지마다 좋은 열매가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삶도 아름다울 것이고 그런 사람의 가정도 아름다울 것입니다. 인생의 행복이라는 것이 무슨 술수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인격적인 열매를 잘 맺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으로서 열매를 잘 맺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자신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면서 우리의 가정도 행복한 가정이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고 비유하시면서 하나님은 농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농부는 포도나무가 잘 자라기를 바라고 열매를 많이 맺기를 바라고 거기다 거름을 주고 또 풀을 뽑아주고 농약도 쳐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나무가 잘 되기를 위해서 농부는 노력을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기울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농부시고 우리는 그의 나무의 가지이기 때문에 농부가 우리를 돌봐주고 우리는 그래서 열매를 맺는 것이죠. 그러면서 포도나무 가지인 우리가 열매를 풍성히 맺는다고 한다면 농부가 얼마나 즐거워하겠습니까? 저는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농사가 잘 되고 열매가 많으면 농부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를 눈에 선합니다. 가정에 웃음꽃이 피고 풍년이 들면 마을에서 막 잔치를 벌여. 이 집에서 잔치, 저 집에서 잔치 막 벌여요. 그래서 참 그 잔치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데 잔치라는 것이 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잖아요. 참 행복한 시간인데 농부신 하나님이 우리를 열심히 도우시고 우리가 열매를 풍성히 맺을 때 하나님은 참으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잔치를 벌인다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그래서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어서 내 제자가 되면 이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그렇게 열매를 많이 맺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매를 많이 맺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가지치기에서 잘라지는 가지가 아니라 풍성한 열매를 맺을 때 그것이 진리의 인생이고 아름다운 인생이고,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 살아가면서 자기의 어떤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갖고자 하는 걸 많이 가졌어도 우리의 마음이 황폐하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한 열매가 없다고 한다면 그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그리스도 안에서 잘 맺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 가정의 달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사셔서 사랑과 평화와 진리의 가정을 이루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